뭐,
아, 그거 지금 먹, 먹으려고 내가.
아, 그래, 그래. 어, 먹어라.
감, 감자도 사.
부모님이 농사 지으신 건데 큰 것만 골라왔어요.
음,
장가하고 큰 거 섞어서 막 주셔가지고 큰
그래, 감자 찌개는
음, 그래.
것만 골라왔어요.
맛있.
이거는 어제 찬양대 간식이고 이것도 찬양대 간식.
아, 오리 알이 이렇게 커요, 어머니.
어, 영덕에서
어,
어,
요즘 씨비엠씨라는 곳에 나가거든.
음, 지금,
그 지금은 못 먹고 나중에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지, 이거.
그래서 친정
그래.
냉장고에 있던 거지.
그거?
어머니
넣어놔요.
어, 내가 앉지를 못하겠다.
쿠션을 여기 하지 마이소. 여기 사람 엉덩이, 어, 엉덩이를 다 갖다 대야 되는데 쿠션을 자리를.
<laughs> 이거는 아침에 어머니 땄는 건데 어제도 못 가져와가 어머니 맛보시라고. 매실이지 싶어요.
응.
황매실.
음,
<laughs> 얘가 떠먹으라고 갖고 왔어.
어, 그래, 그래. 또 그거 쿠션 어디 갔냐?
방석도 덥다.
그래, 방석도 덥다.
<laughs> 쿠션 막 떨어졌다.
쿠션 어디 있나? 어, 여기 들어가. 사람이 원할지.
언니 나갈까 싶어가 빨리 왔거든. 야, 이거는 뭔데? <laughs>
아, 아침. 어, 거의 다 먹었다.
어, 맛있겠다.
니도 야채 먹었나?
아니?
어머니 친구들은 이거 하나가 안 된다. 또 하나 더 놓고 이래가지고 허리 아파서.
어, 어.
음, 그래.
손기조 집사님도 허리 굽었다.
음.
<laughs> 나도 허리 굽었다.
<laughs>
이거 내려야 되겠다.
음.
언니, 언니 이거 어제 하라고 이거.
아, 나 맞는데.
어머니 더 하실래?
그래. <laughs> 니 해라, 왜?
아, 언니 한번 써봐라.
응.
금이 들어갔대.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특이한 건가 싶어.
어, 어, 그래, 그래.
어머니 세수할 때 이거 하실서. 세수할 때.
응.
안 뜯어가지고 비닐 원 플러스 원이라가 그거 하나 쓰고 있어요.
니는, 니는 있나? 응,
우리 어머니하고 나하고 한- 하나씩 하고 누워있자.
응,
<laughs> 나 방에 놔둬야지. 식탁에 놔두면.
이것도 보리차 맛있어.
응.
언니 아들 어제 초콜릿 이거 잘 먹었대.
음, 그래.
<laughs> 응.
어, 이거 먹어라. 다 찍었지? 감자, 고구마 삶을 때 같이 삶으면 되겠네.
어. <laughs>
거기 같이 찌면 되겠네. 그럼 되게 맛있어요. 음. 어머니, 밖에 같이 놔둘까요?